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이제 또 플록스라고 하는, 다른 말로 뭐 협죽도라고 하는 꽃을 보고 있습니다. 이 꽃이 이제 다 폈다가 다 졌어요. 졌는데 이렇게 보면 다시 또 이렇게 한 송이 한 송이 피어 올라요. 이렇게 조그만 봉오리들이 막 올라오죠. 그래서 아주 지저분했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이제 지저분하게 이제 이렇게 죽죠. 죽고 이제 죽은 거 따내면 또 이렇게 이제 다시 또 예쁜 꽃이 펴요. 그래서 제가 먼저도 뭐 촬영하고 했는데 또 봐도 또 예쁜 거죠. 여기는 이제 다 새로 핀 것만 있으니까 이렇게 다시 또 예쁜 꽃이 피네. 그래서 플록스 협죽도 그런데 뭐 이 꽃의 꽃말은 뭐 방심은 금물이래요. 방심은 금물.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방심은 금물이라, 정신 바짝 차리라, 뭐 이런 꽃이에요. 꽃말이. 그래서 제가 협죽도를 또 한번 보면서 제가 먼저 왔던 여기 이제 저희 이제 집 근처에 있는 이제 정원에 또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뭐 이제 저쪽에도 보겠지만 여기 이렇게 풀협죽도 하고 여기 백일홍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어요. 백일홍이 이뻐서 또 이렇게 봅니다. 여기 어르신도 백일홍을 가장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왜냐면 꽃 종류도 많고 이게 이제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해서 100일을 핀다 그러는데 어르신 말씀으로는 거의 6개월 동안 본다 이렇게도 말씀하셔요. 그래서 200일홍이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 있어서 이제 어르신이 가장 좋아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 약간 이렇게 이제 베이지색도 있고 분홍색, 붉은색 뭐 골고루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담아놓고 겨울에 보려고 그래요. 겨울에 이제 꽃도 없고 그럴 때. 근데 여기는 저번에 제가 무슨 꽃인가 붙였죠. 그런데 이게 이제 부처꽃이래요. 부처꽃. 정확히 왜 부처 모양이 있는지 부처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이 꽃은 부처꽃이라고 하네요. 자, 백일홍 또, 야, 이런 식으로도 동그랗게 또 이쁘게도 피고, 그래서 또 이게 변종도 많고 다 그런가 봐요. 꽃들도. 뭐 인간들도 그렇겠지만 뭐 이렇게 섞이다 보니까 다양한 이제 인종이 있듯이 꽃도 그런가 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코스모스가 안 폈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또 저번처럼 정원을 둘러보고 이렇게 담아 놓으려고 합니다. 자, 여기 이제 부처꽃이라고 하고 협죽도라고 하고, 이건 뭐 이제 금계국이라고 하는 이제 꽃도 이제 있고, 그래서 이렇게 협죽도가 있고, 자, 여기도 이제 부처꽃과 이렇게 이제 소나무하고 이렇게 이제 조화를 이루고 있고 그래요. 그래서 자, 여기도 부처꽃이라고 하죠. 저기도 이제 이렇게 보면서 담아 놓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다 정원이니까 안에도 이제 꽃, 저번에 이쪽부터 여기 이제 정리해 놓으신 데부터 들어가 볼까? 여기 장독대. 참 어릴 적에 많이 어린 시절이 생각나는 이제 그런 장독대고, 여기는 이제 또 봉선화, 이렇게 봉선화 예쁘게 키워 놓으시고, 여기도 이렇게 다양한 꽃들, 저기 이제 해바라기도 있고, 자, 여기도 자, 봉선화, 부처꽃 뭐 해서 아주 꽃밭이에요. 이제 어르신 이거 이제 풀 뽑아야 된다고 하는데 이제 풀이 엄청 많아서 힘드시겠어. 여기 또 질경이들도 뭐 이렇게 많고, 질경이도 뭐 이제 또 뽑아서 이제 먹을 수도 있고 뭐 그렇죠. 그래서 또 이렇게 자 하면서 봉선화 이렇게 보고, 봉선화 보고 또 다시 한번 이제 나가서 여기도 이제 이렇게 나무 모양도 이제 여러 가지를 이렇게 꾸며 놓으셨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소나무도 보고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어우, 여기 너무 멋있게 해놓으셨는데, 자, 여기 이제 이렇게 또 귀여운 의자도 있고 <laughs> 사진 한번 담아 놓고 나중에 또 여기도 이제 이렇게 저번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봤는데 협죽도 여기도 이제 이렇게 탱자나무 있고, 여기 이제 여기 또 이제 저번에 이름도 헷갈렸는데 얘가 이제 메리골드죠. 메리골드. 메리골드 뭐 이거 루테인 성분이 엄청 많아 가지고 뭐 시금치보다 4배가 많다래. 눈에 좋다래나 뭐 하여간 루테인 성분이 많아 가지고 뭐 차로 엄청 좋대요. 자, 한번 시험해 봐야 되는데 메리골드. 그래서 이 메리골드는 뭐 천수국 만수국 두 가지가 있대요. 뭐 천년 만년 핀다 그래서 아마 천수국 만수국인가 봐요. 그래서 그 꽃말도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만수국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뭐 행복, 뭐 반드시 오는 행복 그런 거래. 아마 이제 이 꽃이 만수국인가 봐요. 천수국은 약간 뭐 노란색이고 그런가 본데, 아니 뭐 정확하게 구분은 어렵고 하여간 천수국 만수국 이렇게 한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또 변종이 많다고 어르신이 그러시네. 그래서 이제 원래 지금 이런 색인데 원래는 또 이 모양이었다 그러네. 더 예쁜 모양인데 좀 변했다 이런 말씀하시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메리골드, 우리가 뭐 잘 알지만 이제 메리골드 그전에도 많이 봤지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메리골드 이렇게, 자, 꽃 모양이 이제 색이 또 이렇게, 그리고는 여기 이제 계속 백일홍. 그래서 백일홍은 뭐 이렇게 이제 어르신이 잘 갖고 놓으셨는데 여기를 문을 닫아야 된다니까 진짜 안타까워요. 저도 이제 두고두고 볼라 그랬었는데 못 볼 것 같네. 이제 올 언제 내년까지 볼지 어쩔지. 그래서 여기도 여기 이제 맨드라미도 또 이렇게 맨드라미가 뾰족하게 폈다가 나중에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펼치더라고요. 그래서 자, 여기 이제 붉은색인데 이제 저쪽에 이제 어르신 따라가서 주황색도 봤는데 이렇게 모양이 또 아주 모양을 또 예쁘게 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참에 이제 제가 어르신 만나가지고 꽃 설명도 듣고 이제 꽃에 대한 정보도 더 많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백일홍 보고, 여기도 이제 베이지색도 뭐 이쁘다 하시고, 여기도 이제 꽃 색깔이 조금씩 틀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 나무에서 색이 좀 변종이 나오나 봐. 그래서 다양하게 뭐 한 식구도 뭐 그렇죠. 10명 뭐 자식 있으면 10명 다 성격 틀리죠. 그리고 손가락도 또 그렇죠. 다섯 손가락 있으면 다 다른 역할을 하죠. 그래서 꽃도 그런 것 같아. 벌만 바쁘고 있네요. 그래도 지금 이제 오늘 좀 더위가 좀 가셨어요. 그래서 조금은 낫네요. 오늘 일요일 뭐 8월 13일 일요일이죠. 이제 31도 정도야 이제 최고가. 그래서 좀 선선해졌어요. 그래서 벌들이 꽃 따는 거 엄청 분주하게 이렇게 이제 하는 거 이제 구경하고, 꽃 색깔 이렇게 다양하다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면서, 또 나비도 있고, 자, 무슨 나비인가요? 약간 호랑나비 닮았나? 또 나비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나비랑 놀면서 이렇게 보내고 있는 겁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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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행복이 뭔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렇게 보고 여기 빠져서 즐겁다면 그게 행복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협죽도. 그래서 이제 아까식으로 이 꽃이 피고 지고 하는 거죠. 여기 다시 또 펴오르고, 그래서 여기 또 색깔도 이렇게 다양하고, 자, 여기도 또 벌들이 분주해요. 그래서 자, 이제 계절이 이제 입추도 저번에 지났나요? 그러니까 이제 가을로 가고 이제 선선해지고 그러면 또 이제, 자, 그래서 여기 아주 꽃 실컷 구경합니다. 저기 저번에도 이제 봤지만 여기 뭐 능소화 또 피고 지고 계속 있고 그래가지고, 자, 여기도 협죽도, 뭐 협죽도, 아, 그쵸. 아까 참 이제 꽃말 얘기 나오는데 협죽도는 또 뭐라 그랬더라? 협죽도, 협죽도 아까 얘기했나? 이건 뭐. 그래서 이제 봉선화도 있고, 아, 맨드라미는 참 아까 꽃말 찾아보니까 맨드라미 꽃말이 열정이래. 장미도 열정인데, 아, 장미랑 맨드라미랑 열정 그런가 봐요. 그래서 자, 여기도 이제 코스모스가 이제 안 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코스모스 피면 또 이렇게 구경 와서 이렇게 또 한번 또 보고 싶네요. 그래서 저번에도 봤지만 또 이렇게 봤는데 또 이렇게 변화가 있으니까 재행무상이잖아요, 그죠? 저번에 하고 벌써 많이 바뀌었어. 늘상 똑같지 않아. 계속 변하고 있어. 그래서 그 변화를 또 보는 거지 뭐. 먼저 보고 오늘 보니까 물론 뭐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기 또 왕자님은 뭐 바이올린인가 뭐 첼로인가 뭐 이렇게 키고 계시고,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왕자님도 계셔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이 더위를 식힌다고 할까나 뭐 그러죠. 여기는 이제 벌써 다 졌고, 그래서 여기도 이제 백일홍하고 여기 이제 또 맨드라미가 이제 위에 올라서 치마폭을 펼치듯이 또 이렇게 하죠. 그래서 참 다양한 DNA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꽃도, 자, 그래서 여기도 이제 풀 협죽도 이렇게 이제 다 죽은 데서 다시 또 하나하나 피어 올라요. 그래서 색깔도 이렇게 이제 다양하고, 그래서 협죽도도 참 아름다워요. 근데 가만 놔두면 이제 시들면 이제 볼품이 없어져요. 근데 그 시들은 걸 떼어내니까 또 안에서 이렇게 하나하나 피어 오르는 꽃이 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협죽도, 뭐 플록스라고도 하고, 플록스, 아, 발음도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래서 발음 공부도 할 겸, 발음 안 하면 혀가 굳어요. 그죠? 혀가 굳으니까, 나이가 드니까 혀가 굳잖아요. 그래서 자, 뭐 언어는 뭐 왼쪽 뇌가 담당한다 그러죠. 왼쪽 뇌가 담당하는데 그거는 뭐 분리성을 너무 강조하기 때문에 별로 좋은 거 아니라 이거죠. 그래서 오른쪽 뇌를 발달시켜야 된다. 오른쪽 뇌가 창조의 뇌다 뭐 그러죠. 그래서 뭐 왼쪽 뇌 오른쪽 뇌를 어떻게 흔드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하여간 왼쪽은 언어 담당이다. 그렇죠? 언어 담당이다. 그리고 오른쪽은 뭐 창조력 담당이다. 뭐 그래요. 그래서 하여간에 뭐 그거는 뭐 그런 얘기고, 하여간에 아무 얘기나 하다 보니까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 총괄적으로 보면 이렇게, 아, 너무 멋있어. 그래서 여기도 이제 또 이렇게 누구의 의자 해가지고 이렇게 잘 갖고, 여기 이제 소나무 여기 이렇게 해서 자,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또 담아 놓습니다. 피터 일상의 피터였습니다.